놀래라. 한국어요. 이미지. 헤어스타일은 살짝 고정이네. 머리 색깔이 바뀌는 거네. 외모를 바꾼다. 아니네? 외모를 바꾼다. Rich black, black, dark red, dark blue, violet. 아니다. 머리색은 검정으로 하고. 둥근 눈, 예리한 눈, 예리한 눈. 그래, 눈을 바꾸자. 바이올렛 스칼릿 있네. Purple, purple. Violet이 좀 더 deep하네. Natural, sharp, 볼륨. 보통으로 하자. 이건 점. 아, 다크서클. 야, 누가 다크서클을 하나? 뭐야? 내추럴이 그나마 낫고. 머리카락이 바뀌진 않네. 외모를 바꾼 다음에 머리카락이 바뀌는 건 들어가지 않네. 왜지 근데?